골프 칠 세대 차량 들어왔고요. 지금 아이머큐리 스마트팝으로 내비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팔 인치고요. 지금 현존에 있는 내비 매립 세 종류가 있는데 세 종류 중에 지금 제일 핫한 아이템이고, 그리고 오 점 팔 인치, 오 점 팔 인치입니다. 오 점 팔 인치 순정을 갖다가 팔 인치로 제거를 하고 순정 그대로 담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보증서겠죠? 업데이트 받으실 때 쓰는 지도의 시리얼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 시리얼, 예, 알려드리지는 못하고, 요 시리얼이, 자, 여기 보시면 요, 요 시리얼, 제가 엄지손으로 가린 이 시리얼 번호를 입력하고 카드를 버리시면 됩니다. 카드 잊어먹으면 팔만 원 날라갑니다. 자, 그리고 자, 이게 순정 원래 카바였는데요. 순정 그 번호판 등 카바였는데 밑에 보시면, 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씨씨디 카메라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제 팔 인치, 아까 오 점 팔 인치 순정이었는데 지금 팔 인치로 인치수가 많이 늘어났죠. 새 거다 보니까 요거는 떼셔야 될 것 같고요. 이 보호 테이프를 붙이고 쓰시면 터치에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런 뜯어 버리시고, 일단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 다 완성도도 뛰어나고, 예, Made in Korea입니다. Made in Korea고요. 그리고 이쪽 에스디 카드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 바로 아틀란 쓰리디가 들어있는 파일입니다. 요 밑에 에스디 카드는 동영상이나 음악 파일을 넣으셔서 시청하실 수가 있고요. 자, 닫아볼게요. 자, 일단 팔 인치 시원시원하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을 이렇게 딱 걸게 되면 이게 순정 상태가 나오죠. 이게 순정 화면 그대로입니다. 카, 그리고 다 터치 다 되고 메뉴. 자, 순정 원래 쓰셨던 순정 그대로 다 해드렸고요. 폰, 네, 블루투스 연결하셔갖고 전화나 음악을 들으실 수 있고요. 뮤트, 뮤트 또한 다 지금 작동합니다. 그리고 미디어 들어가셔서 블루투스 오디오나 이런 것들 보실 수 있고, 저희가 억스로 연결을 해드렸거든요. 소스 보기에서 에이유엑스로 연결을 하시면 내비에 있는 전체 스피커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라디오고요.
에프엠.
하셨을까? 오늘 사연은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핸들 리모컨.
백보람 씨가 소개해 주십시오.
핸들 리모컨 다 되고요. 트랙까지, 트랙까지 바로 넘기고요.
은
뮤트 기능까지 이렇게 다 먹습니다. 자, 순정하고 똑같이 해놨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럼 뭐가 추가됐느냐? 여기 있는 세 개, 세 개, 여섯 개의 버튼과 이 다이얼 버튼은 다 순정하고 동일하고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에스디 카드하고 이 내비 버튼입니다. 이 내비 버튼 한번 누르게 되시면 이제 고화질로 넘어가겠죠. 고화질에서 이게 첫 번째 메인 화면이고요. 여기 두 번째 메인 화면, 이 세 번째 메인 화면입니다. 이 세 개 중에 어플리케이션 버전을 제일 많이 쓰게 되고요. 그리고 어, 저는 환경 설정에서 음, 억스로 다 준비를 해볼게요. 다 aux, aux와 aux로 세팅을 해놓으면 이 안에 있는 조그만 스피커는 작동을 하지 않고 전체 스피커로 다 이제 바로 소리가 나오죠. 그리고 미등을 켰을 때, 미등을 켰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다 흰색, 똑같은 순정과 같은 흰색을 띄우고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해볼게요.
아무것도 없다고 그래요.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 내비의 소리나 디엠비의 소리는 전체로 들으실 때는 바로 aux, 에이유엑스로 해놓으셔야 되고요. 지금 아틀란 쓰리디가 돼 있는 상태에서 아틀란 쓰리디 누르면 이렇게 띵동띵동 소리가 났죠. 다시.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 소리는 어마어마하죠. 자, 이게 아틀란 쓰리디입니다. 아틀란 쓰리디 눌러서 통합 검색, 터치 아주 되게 먹음직스럽게 잘 눌리고요. 자, 모의주행 한번 시켜볼게요. 가리 일, 경북 예천군으로 <coughs> 모의주행.
모의 주행을 시작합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교차로에서 서하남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이렇게 모의주행 보시는 바와 같이 시원시원하게 팔 인치다 보니까 시원시원하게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에 절대 방해되지 않고 내비게이션을 보시면서 목적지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후진을 한번 넣어볼게요. 후진 딱 넣게 되면, 자, 씨씨디 카메라고요. 핸들 돌렸을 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파스 기능.
똑같이 파스 기능이 적용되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후방 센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됩니다. P에다 놔두면 다시, 다시 후진 넣게 되면 무조건 후진이 최우선입니다. 디엠비를 보거나 내비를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다 필요 없이 후진이 최우선입니다. 자, 그럼 메인 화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메인 화면에 디엠비. 자, 우리 팀모터스는 여기 실내예요. 실내인데도 불구하고 디엠비의 수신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궁금하실 오늘 밤 날씨는 어떨까요?
자, 수신율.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최저 기온이 제주가 이십구 도, 열대야가 예상되지만 서울, 인천, 광주는 최저 기온이 이십사 도로 열대야가 나타나지는 않을.
수신율도 아주 좋은 상태고요. 만땅에 비해서 한 칸 정도 지금 떨어진 상태고요. 여기 피아이피 모드까지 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디엠비까지 다 보셨고요. 자, 메인 화면에서 뮤직이나 비디오는 여기 밑에, 잠시만요. 보시면 요 밑에 보시면 지금 유에스비를 꽂게 저희가 하나를 더 만들어 놨고요. 여기 버튼 조그만 거 보이시죠? 요게 리셋 버튼이에요. 만약에 기계다 보니까 멈출 수도 있는데 이걸 고속도로나 이런 데서 멈추고 우측에다 세우고 시동을 껐다 켤 필요가 없이 리셋 버튼 한 번만 뚜껑 누르면 바로 재부팅이 되고요. 요거는 저희가 억스, 에이유엑스라고 해서 외부 입력 그 음성 기기를 장착을 해드린 거예요. 전체 스피커로 나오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그리고 원래 이 유에스비는 순정 음악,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유에스비 충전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장착을 예쁘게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비에서 제일 지금 기능이 좋은 이제 미러링, 미러링 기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 그 보시면 <clears throat> 플레이스토어에서 카링크를 다운받습니다. 그럼 카링크가 이렇게 뜰 텐데요. 이제 고유 번호가 뜨고 지 투 육오육칠이 비밀번호입니다. 그럼 카링크를 누르셔서 지 투 육오육칠을 찾으면 되는 거죠. 자, 지 투 육오육칠 똑같죠. 비밀번호는 일이삼사오육칠팔, 일이삼사오육칠팔 누르게 되면 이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연결됐네요. 자, 보이시죠? 멜론, 티맵, 네이버 지금 다 똑같이 다 뜨고 있죠. 지금 화면을 이쪽 거를 움직이셔도 이게 넘어갑니다. 양방향 미러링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원래 미러링은 내 핸드폰을 움직여야지만 이게 움직였었잖아요. 이제는 양방향이기 때문에 두 개 다 먹습니다. 자, 일단 티맵. 제일 지금 선호하시는 티맵 아주 아주 좋죠. 급할 때, 제일 급할 때 티맵을 하셔야 되는데 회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이렇게 해서 티맵이, 티맵이 된다는 거. 자, 양방향이기 때문에 굳이 내 핸드폰은 어디다 처박아 두셔도 되는 거죠. 자, 여기다가 한번 박아 놔 볼게요. 여기다가 그냥 넣어 놓을게요. 넣어 놓고 충전을 했다고 치고 이렇게 티맵을 요걸로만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경로가 취소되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티맵이 그냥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제 핸드폰은 충전 중이고요. 나가셔서 나가셔서 뭐 네이버 들어가셔서 네이버를 보시고, 자, 네이버 아주 빠르죠. 그리고 네이버 이제 다 보시고 재미없으시면 유튜브 보시고, 자, 유튜브에서 뭐 전현무, 전, 주연, 소리는 다 스피커로 나옵니다.
汉语水平没有提高，
我的天！
都怪你脑子不好。
자, 이렇게 다 보실 수 있고 원하는 음악, 원하는 장르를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바로 들으실 수 있겠죠. 멜론으로 최신 음악.
텅 빈 맘을 채운다.
자, 이렇게 해서 미러링까지 모두 다 해봤습니다. 아주 기계, 똑똑한 기계고요. 쓰시는데 전혀 문제 없고 더 아주 재밌는 멀티미디어 시스템이 됐습니다. 자, 이상 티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후진. 자, 후진이 무조건 우선.